안녕하세요. 자, 정 PD와 거뜬 총각이 만들어 나가는, 어이구, 계속 인사하시네요. 자, 괜찮습니다. 이건 다 이제 리얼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정 PD와 거뜬 총각이 만들어 나가는 통증 이야기입니다. 자, 저희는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받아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이렇게 저희한테 사연을 많이 보내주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47세 회사원분의 사연을 한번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47세 회사원입니다. 얼마 전 건강검진을 했는데 체중도 줄여야 하고 운동도 해야 한다고 해서 자전거 따릉이를 열심히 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무릎 바깥쪽에 심한 통증이 시작되었습니다. 금방 나을 수 있을까요? 출근길이 너무 힘듭니다. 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요즘 정말 따릉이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이렇게 따릉이 자전거를 타다 보면 무릎이나 허벅지 쪽에 통증이 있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 도대체 어떠한 그 부위에 문제가 생겨서 통증이 발생되는지 얘기를 나눠볼 거고요. 우리가 이제 병원에 가서 선생님과 이야기할 때 진료를 받을 때도 내가 어떠한 이런 관절 부분이 도대체 어떤 부분에 관절이 아픈 건 정확히 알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시거든요. 그래서 자, 오늘 정 PD가 이제 사연을 소개해드렸고요. 바로 거뜬 총각의 이야기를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십니까, 거뜬 총각입니다. 오늘은 무릎 바깥쪽 통증의 가장 일반적인 원인이 되는 장경인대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기나 자전거, 등산을 좋아하시는 액티브한 분들이 주로 겪게 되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무릎 통증인데, 이 무릎 바깥쪽에 이 무릎 조인트에 있는 이 부분, 이 바깥쪽에 있는 부분에서 통증을 주로 느끼게 됩니다. 이 통증은 이 무릎이 움직이면서 요 바깥쪽에 있는 여기 무릎에서부터 이렇게 골반까지 있는 장경인대라고 하는 것이 이 무릎이 움직이면서 마찰에 의해서 염증이 발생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주로 무릎 왼쪽 바깥쪽이나 오른쪽이면 이제 오른쪽 바깥쪽이 되겠죠. 무릎 바깥쪽의 통증을 느끼면서 크게는 허벅지 위쪽까지 통증을 느끼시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주로 마라톤이나 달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 산책 자주 하시는 분들, 추운 날씨가 이렇게 기온이 떨어지면서 무릎 바깥쪽이 근육이 좀 경직되고 그러면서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이 있고요. 무릎 바깥쪽 통증이면서 내가 좀 액티브하게 움직인다. 그럼 거의 백발백중 장경인대염을 의심해 볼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깥쪽에 있는 인대가 무릎이 움직이면서 발생하게 되는 마찰에 의해서 염증이 생기게 되는 가장 흔한 무릎 통증, 무릎 질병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상 거뜬 총각이었습니다.